검수완박은 문재인 정권 때 생겨난 공수처도 제대로 작동 안 했죠. 공수처 하자고 그 난리를 치고 민주당 지지자들의 화력을 집중시켜서 힘 빼게 하고 공수처 출범했는데 뭔 수사를 했습니까? 뭔 수사했어요? 쇼만 했죠. 문재인은. 공수처는 권력개혁의 핵심입니다. 문재인이 공수처 만들어야 된다고 선동을 하고 했지만 공수처는 검찰과 한편걸요. 유튜브 채널들이 공수처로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. 기억을 하십니까? 아무 일도 안 했잖아요. 공수처가 정답이다. 선동을 하고 난리를 쳤었어요. 근데 공수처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공수처가 엘씨티 특혜 분양 수사한다고 쇼만 했지 실제로 한 거 없어요. 엘씨티 특혜 분양에 검사들이 무혐의를 때려버렸어요. 죄 없다고. 거기에 검사에 문재인의 꼬봉 윤대진 검사도 있습니다. 공수처가 재수사하겠다 큰소리치고 무혐의로 끝나버렸어요. 검수완박도 하려면은 임기 초반에 밀어붙여서 했어야지 지지율 좋을 때 왜 막판에 하냐고요. 검수완박을 하려면은 준비를 무진장 꼼꼼하게 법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갑자기 하겠대요. 막판에. 그것도 대선 패배에 비난의 화살을 수박들이 안 먹으려고, 문재인도 안 먹으려고 시선 돌리기 차원이라고 전 봅니다. 왜냐면 이재명도 검수완박은 해야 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 확언을 했었어요. 쓸데없는 짓 해가지고 검찰개혁 안 했고 이재명이 대선에서 패배하고 책임 비난의 화살을 수박들과 문재인이 안 지르려고 검수완박하자고 팀을 빼버렸죠. 선동해서. 계속 속기만 하는 거예요. 계속 속으니까 저처럼 계속 째려보고 지켜보고 채찍을 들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계속 비판을 해도 제대로 안 나가는 게 민주주의인데 무조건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러면서 뭐든지 잘했다고 했죠. 공수처가 수사를 한다고 했어요. 엘씨티. 전 현직 검사 열세 명 전원 불기소. 공수처는 다 사법고시 붙은 사람들 아닙니까? 공수처에 있는 사람들. 공수처가 평생 직장이 아닌데 몇 년 일하다가 법조계에서 또 일을 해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? 공수처 사람들이. 검사가 되건 변호사가 되건 법조계에서 일해야 되는데 검사들 건들 수 있겠어요? 국민의힘 수박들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겠어요? 공수처에서 좀 일하다가 나오면은 자기도 법조계에서 굴러먹으면서 돈 벌어먹어야 되는데 공수처는 개구라였어요. 공수래 공수처입니다. 빈손으로 왔다가 수사한 것도 없이 끝나버리는 말도 안 되는 거였는데 선동을 했었죠 또.